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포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, 오늘도 여전히 마크 탈출맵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. 오늘 진행할 탈출맵의 제목은 내 바나나 초코파이 어디 갔어? 입니다. 여러분 혹시 바나나 초코파이를 먹어보셨나요? 네, 저는 먹어봤는데요. 봤습니다. 근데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조금 달긴 하지만 원래 초코파이는 달잖아요, 그쵸? 그리고 되게 바나나 맛이 초코와 섞여서 그런 되게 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맛이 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저의 바나나 초코파이를 찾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으아, 잘 잤다. 많이 잤더니 배고프다. 식탁에 엄마가 있겠지? 내 바나나 초코파이가 어디 갔지? 제작자 현우 플레이 감사합니다. 음, 허? 엄마가 어디 갔지? 밥도 안 해놓고 갔어. 어떡해, 배고픈데. 아, 맞다! 바나나 초코파이가 어딨더라? 아마 엄마 화장대 옆 상자에 있을 거야. 음. 뭐야, 몽쉘이잖아! 난 초코파이 아니면 안 먹어. 몽쉘은 맛없거든. 찾으러 나가야겠어. 범인을 꼭 찾을 거야. 현관문으로 나가자. 음, 여기에 현관문 열쇠가 있네. 열쇠 설치는 꼭 다이아블럭에만. 내 초코파이를 훔쳐갈 만한 사람이, 음, 아! 친구가 저번에 바나나 초코파이 먹고 싶다고 했었지. 아마 친구가 범인일 거야. 나쁜 놈. 친구네 집으로 가자. 친구네 집에 도착했다. 친구가 집에 없잖아. 우선 상자부터 다 뒤져보자. 음, 어? 걔가 너무... 아, 이 텍스처 팩이 되게 정돈해 보여서 이걸 선택을 했는데 걔가 참 눈이 인간적으로 생겼네요. 너도 뭐야, 없잖아. 그냥 초코파이잖아. 그럼 누가 훔쳐간 거지? 흠, 다른 사람이 가져간 거 같으니까 우선 나가자. 음, 뭐 이 층에는 뭐 별다른 거 없겠지? 어, 여긴 뭐지? 황금사과. 오, 그건가? Easter egg인가? 근데 이 텍스처 팩은 황금사과가 되게 그냥 빛나는 사과같이 생겼네요. 그쵸? 여튼 이 텍스처 팩을 한번 껴봤는데요. <laughs> 되게 조금 제작자가 이 텍스처 팩의 제작자는 조금 마크가 좀 현실과 닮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셨나봐요.
음, 누가 훔쳐갔을까? 누가 가져가고 도망쳤나? 우선 앞으로 그냥 가보자. 허, 혹시 이 죽음의 산길로 도망쳤나? 죽음의 산길. 용자가 아니면 절대 가지 마세요. 그래도 내 초코파이를 위해서라면 한번 가보자. 화이팅! 아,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해놓고 출발을 하, 해야지. 이건 뭐지? 어, 얘도 황금사과네? 얘도 챙겨가야지. 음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점프맵을 시작을 해볼까? 이건 한 칸 점프라 쉽다. 하지만, 오, 이런 두 칸 점프는 쉽지 않다. 아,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아이고, 보영이가 어, 요새 점프맵을 많이 연습을 해서 지금 거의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 꼭 같이 하자고 기약을 하고 있죠. 어, 이거 뭐야? 아! 헐. 오, 오. 여기를 어떻게 뛰어? 야, 나만 못 뛰는 거지? 나만 못 뛰는 걸 거야. 야, 아우, 왜 점프가 안 되냐? 음, 되는데? 어, 진짜. 아우, 정말로. 아! 오. 야! 아, 뗐었는데. 이, 아, 으, 야, 아, 점프가, 점프가 안 돼요, 점프가. 자, 이번엔 제대로! 으, 제대로가 안 돼. 나 왜 점프가 안 되지? 봐봐요, 제가 점프를 누르는데도 점프, 어, 어 깜짝이야. 점프가 안 돼. 어, 점프가 안 되네요. 아, 진짜! 나 살려! 아, 진짜. 계속 성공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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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. 이러다가 보영이한테 따라잡히겠네, 이제 또. 아? 이건 뭐지? 유리를 깨면 떨어져도 물 타고 올라올 수 있어요. 그렇구나. 근데 저걸 왜 만드는 <laughs> 신 걸까? 어? 뭐야? 뭐가 있어? 아, 회로구나. 어, 어려운데 저거?
간다. 아! 다시, 다시. 오, 잠깐. 아, 나 스폰 포인트 안 했어. 아, 진짜. 아, 나 살려, 나 살려. 지금 이 점프맵에 이 탈출맵 동영상의 반절을 거의 해먹을 것 같네요. 오케이. 아! 아, 진짜. 화이팅! 이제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해놓고. 아, 진짜. 나 어디가? 아, 잘 뛰었는데! 아, 방향 조절 실패. 아, 진짜. 아우타. 아우타. 아, 피. 어, 뭐야! 아, 이 점프맵 제일 싫다, 진짜. 아, 잘 됐는데. 침착해. 침착해. 오케이. 아, 아, 나 진짜, 참, 참말로. 귀신이 고칼 노릇이야. 아, 진짜. 나 살려. 아, 씨. 아이고, 아버지. 아이고, 아버지. 아이고, 아버지! 오케이. 안 돼! <laughs> 지금 이거 가지고 이 분이 지났습니다, 여러분. 점프맵 저는 못하겠습니다. 역시 이용자가 아니면 들어갈 수 있는 곳. 바로 그곳이 여기다. 오케이. 아, 진짜. 침착해. 침착해. 아, 침착할 수가 없어. 나 좀 살려줘. 제발. 오케이. 어. 성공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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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성공했다고. 야! 이건 절대 성공 못할 것 같은데. 아, 회오리 점프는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. 저거는 시도라도 하면 되지. 얘는 진짜 아예 못하는 거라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진짜. 아, 아. 응? 안 들어가죠? 아, 안 되네. 이야. 이제 여기가 또 관문인데? <laughs> 여기 또 점프가 안 돼! 아! 내 팔자야. 어후.